예, 차트 해석한 남자 차해남. 예, 음, 간단하게 휴림 로봇만 시간이 없어서 예, 투자 주의가 들어갔네요. 예, 뭐 중요한 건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. 계속 예, 좀 줄여서 보고 음, 이건 뭐야? 자, 그 첫 번째 예, 기존 직전 고점을 뛰어넘어서 예, 우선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천 원대를 다 이제 뚫어주고, 예, 그리고 요쪽 보시게 되면 음, 기존에 다 있던 거니까 예. 새로운 세계가 열렸다. 어저께 음, 어저께 새로운 세계가 열렸고, 예, 이 새로운 세계 자체가 예, 가속화가 제가 나왔다 그랬고, 자, 이만큼은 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래서 충분히 여기까지 왔고 더 간 모습 보여줬고, 이 상태에서 어, 제가 첫 번째 직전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첫 번째 마주하는 저항대라고 말씀드렸던 저항대, 그리고 얘네가 어, 아직 죽은 것 같지는 않더라. 예, 조정을 받다가 또 갈 수도 있겠죠. 예, 그래서 성공을 했고, 예, 지금 새로운 세계가 이제 펼쳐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음, 그래서 흐름 자체도 상당히 좋고, 어, 그러면 어디까지 갔냐? 예, 또 이제 새로운 고점을 또 이쪽에 있는, 예, 이쪽에 있는 고점을 또 노려보러 한번 가야 되겠죠. 예, 근데 여기를 넘어서게 되면 이제 그 대동하고 똑같아지는 겁니다. 예, 없어. 삼천사백 원대만 뚫어주면 이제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천구백 원대는 지금 왔어요. 음, 제가 딱 말한 대로 지지 저항대 딱딱딱 맞으면서 잘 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 얘가 죽은 거냐? 아니죠. 예, 앞으로 좀 더 살펴봐야 되지 않냐라고 판단이 됩니다. 예, 그리고 아, 이제 또 이것도 뿌듯하네요. 예, 갈까 말까 했더니만 갔네요. 예, 그건 모르죠. 제가 어떻게 뭐 갈지 안 갈지는. 근데 자, 기가 막히죠. 음, 지켜줄 때 딱딱딱 지켜주고 그냥 쏴서 올려주고, 그 상태에서 오늘도 종가 기준 딱 맞춰주는 이런 모습 음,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지금은 우선 성공을 했으니까, 예, 어저께는 제가 또 시간이 없어 바빠갖고 올리지 못했는데 성공을 했고 삼 일선 자체도 타고 있고, 자, 여기서 바로 쏘느냐 아니면 조정을 받고 가느냐죠. 바로 쏘게 되면 보통 최고점까지만 보는 게 맞아요. 예, 최고점까지만. 예. 최고점까지면 여기죠. 예, 여기 부분. 예, 삼천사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대 나오겠네요. 그렇죠? 예, 이 정도 부분인데 여기까지만 보는 게 맞긴 맞을 거예요. 예, 그리고선 예, 또 이제 조정을 받고 흐르고, 흐른 상태에서 어, 이제 단기 음, 시세 차익 이제 마무리 못한 거를 쌍봉으로 올려서 마무리하고 끝내지 않을까. 음, 요런 식으로 판단이 되긴 됩니다. 어쨌든 휴림로봇 축하드리고, 예, 또 간단하게 가죠. 뭐 어차피 다 해놓은 거라, 그쵸? 다 해놓은 거예요. 다 표시해놓고 다 해놓은 거라서 뭐 크게 뭐 다 따로 할 게 없더라고요. 예, 그쵸? 음. 어쨌든 휴림로봇 축하드리고, 수익 내신 분들 뭐 안 올려서 어저께 섭섭하실 수도 있겠네. 아, 근데 뭐 그렇잖아요. 떨어진 거 위주로 많이 해드리지 오른 거 자체는 잘 안 해드려요. 예, 뭐 그거는. 근데 어저께도 하다가 깜빡해서 휴림로봇을, 휴림로봇을 깜빡하고, 어, 올린 거죠. 예, 뭐 축하드립니다. 뭐. 그리고, 어, 간단히 이거 볼 때 꼭 두 개 같이 봐야죠. 예. 아, 진짜 기가 막히잖아요. 이게 기가 막힌 거죠. 예. 이렇게까지 찝을 수 있냐. 예. 아, 진짜 대단한 거죠. 예. 대동. 아, 대동이 이렇게 흘렀구나. 예, 안 봤더니. 예. 자, 지금 흐름에서는 파동이 깨진 것 같네요. 예, 파동은 깨진 것 같아요. 지금 상태에서는. 예, 대동은. 예, 그래서 지금 근데 그렇게 뭐 걱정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, 예, 이쪽 바닥이, 음, 만들어졌던 바닥 자체가 또 있는데, 우선 여기가 이탈하면 빼시라고 했죠. 빼긴 빼야 됩니다. 근데 원래는 되돌리면 바로 나올 수 있는 자리긴 한데 지금 흐름상으로 보게 되면, 예, 그리고 아직 뭐 죽었다고는 백 퍼센트 말씀을 못 드려요. 예. 이거 아주 짧게만 잡아놔. 전에 잡아놨던 게 있어야 되는데, 예. 또 가야 귀찮게. 음. 딱 이렇게 짧게 두 개만 잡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음. 얘는 깨졌으니까 저항으로 바꾸고, 이거 죽었다고 볼 수는 없죠 아직. 예. 숄더 나왔으면 헤드 나오면 숄더라도 한 번 더 나와야죠. 예, 그래야지 완전히 끝난 거니까. 예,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신고가를 새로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끝까지 지켜보긴 지켜봐야 됩니다. 예. 그리고 대동기어. 아, 이게 이제 농업 쪽으로도 많이 신경을 써야 되겠구나 하는. 어이, 뭐야, 육 퍼센트나 빠졌어? 음. 아, 근데 진짜 너무하다. 이게 거래량 원래 없는 종목이면 맞긴 맞는데 이 거래량으로 이렇게 떨긴다. 와, 거래량으로 이렇게 떨긴다. 그래서 반까지 먹을 수 있고, 음, 반까지 먹을 수 있고 충분히. 예. 겁먹으면 안 된다. 이런 장에서는. 예, 겁먹으면 안 되는 겁니다. 겁을 먹을 필요도 없을 것 같고. 어, 여길 뚫었네. 근데 야, 여기까지는 한번 흐를 수 있겠다. 예, 이렇게 한번 봐야 되겠다. 야, 여길 뚫고 여길 뚫었네. 근데 이거는 진짜 뭐 어거지네요. 어거지. 음, 요건 어거지로 뚫은 것 같아요. 야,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예, 걱정할 필요가 아예 없다. 예. 대동기어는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대동 자체하고 움직일 때, 예, 여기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예. 길게 크게를 볼 필요도 없을 것 같고, 예, 여기 딱 요 라인, 예. 여기는 안 뚫릴 것 같다. 예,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, 그걸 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는 이제 걱정, 대동하고 대동기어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예. 이 상태에서 조정 받을 때, 이건 당연히 받아야죠. 예. 좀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잘 놀다가, 예, 가운데까지, 예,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조정 받을 수 있어요. 이 봉우리 자체에서, 예, 이 봉우리 자체에서 충분히 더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되니까, 예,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